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이 글을 씁니다. 나는 그대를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이여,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과 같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신도들 몇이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 그대로 그대의 진실성을 증언해 주는 것을 듣고 나는 매우 기뻐했습니다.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이여, 그대가 신도들을, 더욱이 낯선 신도들을 섬기는 일은 무엇이나 충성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의 회중 앞에서 그대의 사랑을 증언하였습니다. 그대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게 그들을 잘 보살펴서 보내는 것은 잘하는 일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나선 사람들인데 이방 사람들에게서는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돌보아 주어야 마땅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새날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영혼에 관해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육신적인 것, 세상적인 것에 모든 관심이 쏠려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로지 육신의 건강과 이 세상에서의 행복과 쾌락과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이 되었다라고 성경 말씀은 기록됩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의 육신을 가리켜 겉사람이라고 했고 우리의 영혼을 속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이 죽으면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되지요. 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그렇게 그냥 끝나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속사람, 즉 영혼이 잘 되는 것, 이것은 영원한 축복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정욕은 우리의 겉사람에 집중하게 하고 먹고 사는 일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과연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올바른 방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질서의 하나님께서는 순서를 정해 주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순서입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영혼의 일을 감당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이후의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라고 순서를 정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동일하게 그러한 순서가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사랑하는 이여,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과 같이 그대의 모든 일이 잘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캠브리지 대학 교수로 재직할 당시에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교수님, 여러분 잘 아시죠? 아, 그분이 이런 말을 남기고 돌아가셨죠. 하늘을 겨냥하라. 그러면 땅을 덤으로 얻게 될 것이다. 땅을 겨냥하라. 그리하면 어느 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땅을 겨냥하고 내가 얻어야 할 것들에 집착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막상 떠나는 날이 되었을 때에는 후회와 아쉬움만 가득한 채 모든 것을 놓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과 같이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시제는 완료형입니다. 그것은 편지의 수신자인 가이오의 영혼이 이미 평안히 그의 영혼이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가이오의 모든 일이 잘 되고 건강하기를 비는 사도 요한의 축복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영혼이 잘 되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축복하고 선언해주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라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우선순위를 분명히 해야 속사람, 영혼의 일을 먼저 구하는 자가 되어야 우리가 기복신앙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건강한 음식을 먹고 몸에 좋은 음식을 먹으면 우리가 건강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잘 되기 위해 우리는 영의 음식을 잘 섭취하고 늘 승리하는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붙드신 하나님 말씀과 믿음의 결단은 무엇입니까?